안녕하세요. 여행생각 먹방입니다. 오늘은 파주의 몸보신 제대로 할 수 있는 보양식 전문점이 있다고 해서 바로 출동해봤는데요. 오늘 만나볼 맛집은 바로바로 솔덕입니다. 이 집은 귀하디 귀한 능이버섯을 사용해 능이 오리백숙, 능이더덕 오리 양념구이, 흑염소 전골까지 이름만 들어도 힘이 불끈 솟아오를 것 같은 보양식 맛집으로 파주에서는 이미 입소문 자자한 곳이라네요. 능이버섯이 항바이러스 효과는 물론이고 소화에도 좋고 항암 효과, 기관지 질환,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니 먹어야 할 이유 충분하잖아요. 자, 그럼 몸보신하러 얼른 들어가 볼까요? 내부로 들어가 보니 여기저기 유명인들 사인 가득에 MBC 생방송 오늘 저녁에도 출연한 맛집이라고 하니 신뢰감이 가득 충만해지고, 그 안을 더 살펴보니 지하 1층에는 갤러리형 파티룸을 대관하고 있었는데요. 고급 레스토랑의 분위기를 물씬 풍기는 원형 식탁이 한껏 감각적인 분위기를 끌어내주고, 대관이 없는 날에는 식사 후 간단하게 차 한 잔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도 활용된다고 하니 감성 카페가 대수일소냐? 그 위층은 식사하는 공간이었는데요. 솔덕은 몸보신 보양 메뉴를 판매하기 때문에 가족 단위로 많이들 찾아주신다고 하더라고요. 또 홀이 넓고 파티션 분리된 공간이 있어서 가족 모임, 소모임, 상견례를 할 수 있는 개별적 공간도 있다는 거. 게다가 야외 테라스는 해외 휴양지를 방불케 하는 파라솔부터 아이들을 위한 간이 놀이터까지 구비. 또 전화 예약을 하면 야외 테라스에서도 식사가 가능하며 애견 동반까지 가능하다고 하니 여기 정말 매력이 무궁무진한데요. 솔덕은 오리와 능이가 주요 식재료로 인산 김일훈 선생님의 저서 신약에는 오리가 해독 능력을 가지고 있어 최상의 해독 보원제라고 언급하고 있다는데요. 그리고 드디어 나온 능이 오리 해신탕 한상 차림. 보양에 좋은 오리고기에 몸에 좋은 문어, 전복, 타이거새우 등 각종 해산물, 거기에 자연산 능이버섯까지. 보는 것만으로도 건강해지는 것만 같은 능이오리 해신탕. 그리고 옆으로 보이는 정갈한 반찬들도 입맛을 돋워줬는데요. 오이장아찌와 매년 직접 김장하신다는 김치, 각종 절임에 샐러드까지. 어느 것 하나 정성이 들어가지 않은 곳이 없더라고요.
잘 끓는 능이오리 해신탕은 그저 끓이는 것만으로도 올라오는 향기가 아찔했는데 빨리 먹고 싶어서 애가 막 타더라고요. 큼직한 타이거 새우와 큼지막한 문어도 꺼내 잘 잘라주고 능이 육수에 한바탕 목욕한 전복도 손질해주니 이 야들야들한 문어랑 전복의 자태 보이시나요? 군침이 절로 돌더라고요. 푹 고아져 윤기 좔좔 흘러넘치는 부드러운 오리고기도 건져 확인하고 문어 몸통 넣고 한 번 더 끓여낼 동안 문어 다리와 전복은 초장에 찍어 먹었는데요. 그 특유의 쫄깃한 식감과 능이의 향이 확 올라와 입안에서 팡팡 터져버리고, 잘 익은 오리와 새우, 능이를 능이 육수로 등목 한번 해주니 드디어 오리와 능이 듀오 영접 임박! 쫄깃한 능이를 부드러운 살코기에 얹어 소금장 찍어 먹으니 이게 바로 찰떡궁합! 타이거 새우와 오리고기를 단독으로 먹고 다 먹고 나면 찰밥을 넣어 죽까지 해먹을 수 있었는데요. 한국인의 디저트는 바로 탄수화물 듬뿍한 볶음밥 아니면 바로 이 죽 아니겠습니까? 찰기 가득 쫀득 부드러운 죽에 능이버섯 같이 올려 한입하고 각종 반찬 올려 두 입하니 아유, 다른 데 갈 필요 없어. 여기가 천국이지, 여기가! 단골 손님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을 만큼 만족도가 높았던 솔덕. 해가 지면 더 아름다웠는데요. 능이오리 해신탕 외에도 몸에 기운을 더해주는 오리백숙, 아삭하게 씹히는 야채와 양념이 어우러져 기가 막히다는 능이 더덕오리 양념구이, 노약자의 허약 체질 개선 및 전통적 강장보약 흑염소전골이 있으니 취향 따라 골라 먹어도 좋겠더라고요. 심학산 파주 출판단지, 롯데아울렛이 차로 5분 거리 이내 가까운 위치에 있고 헤이리 마을과 프로방스 마을과도 인접해 있다고 하네요. 봄과 가을에는 심학산에 등산하고 보양하러, 사시사철로는 나들이와 데이트를 즐기고 가족 연인과 함께 솔덕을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더 많은 맛집 정보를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